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경매 어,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말하지만 저는 케이옥션과 전혀, 케이옥션과는 전혀 어, 관련이 없는 그냥 일반인인 뿐입니다. 일반인이에요. 어, 근현대 보겠습니다. 어, 오승윤 작가님의 누드 현재가 일 회 사십만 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오지호 화가님의 아드님이신 오승윤 화가님께서는 어, 또 여러가지 작품을 그리셨죠. 어, 소싸움이라든지 어, 누드라든지 어, 그리고 한국의 자연과 전통 문화를 오랜 시간 연-, 동안 연구하면서 한국적인 정서를 어, 작품 속에 많이 담으셨습니다. 담으셨고, 어, 그 다음 쭉쭉 가겠습니다. 김순겸 선생님, 기억 너머 그리움의 유채라는 작품, 김순겸 선생님, 어, 많이 나오죠. 오 호 작품인데 백부터 시작, 현재가 백십만 원 가고 있습니다. 쭉쭉 볼게요. 어, 이번부터는 조금 작품이 섞여 있네요. 어, 국내작이랑 해외작이랑 섞여 있어가지고, 어, 저는 국내 작품 위주로만, 어, 국내 작품 위주로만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괜찮은 작품 한 점이 나왔어요. 박병호 선생님의 설동백, 설동백 작품이, 어, 팔 호 작품인데 현재가 일 회, 음, 일 회 백만 원 가고 있습니다. 보통 십 호가 나오고 이십 호가 나오고 팔 호는 굉장히 작은 작품이죠. 어, 바로 이천십 년에 어, 박병우 선생님이 그리신 설동백 작품이 백만 원입니다. 감상하고 가겠습니다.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아주 괜찮은 작품이죠. 아주 괜찮은 작품이에요. 박병우 선생님의 설동백 팔 호 작품이 백만 원부터 시작, 현재가 백만 원. 충분히 올라갈 겁니다. 충분히 올라갈 거고, 음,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이고, 음, 일요일날, 어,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원 선생님 작품이 나왔네요. 음, 김원 선생님 작품 현재가 일 회 역시 백오십부터 시작인데, 어, 백오십만 원이네요. 지금 이제 달려가고 있는 아주 괜찮습니다. 작품이 아주 괜찮아요. 보광사의 봄, 어, 김원진이라고 하시죠. 일립 김원, 화백님이시고, 풍경화를 그린 작가고, 어, 김원 선생님께서는 전국의 산이나 명소를 찾아다니며 현지에서 스케치하고 눈으로 직접 본 그런 풍경을 그림으로 많이 담아낸다고 합니다. 음, 손수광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정물화 삼십부터 시작인데 삼십만 원. 음, 괜찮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김숙진 선생님 그림 나왔어요. 김숙진 선생님. 김숙진 선생님의 계보를 잇는 게, 어, 구자성 선생님인가요? 구자성 선생님인가? 어, 김숙진 선생님이 정물 작품 십 호 나왔어요. 십 호 맞을 거예요. 어, 김숙진 선생님 화풍이랑 구자성 선생님의 화풍이 아주 비슷하죠. 아주 비슷한 걸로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음. 일 세대, 일 세대입니다. 어, 일 세대의 하이퍼리얼리즘 작가로 김숙진 선생님, 그 다음 계보를 잇는 구자승 선생님, 그리고, 어, 이마동 선생님까지인가? 어, 쭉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이백십오만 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김숙진 선생님 작품, 어, 보기 어려운 작품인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꽤 괜찮네요. 꽤 괜찮고, 어, 이런 같은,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어, 어, 아주, 어, 좋습니다. 아주 간직하기 좋기 때문에 이백십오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어, 아주 화풍이 비슷해요. 구자성 선생님이 저희 집에 구자성 선생님이 작품이 있긴 하고, 어, 유튜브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구자성 선생님과, 음, 그, 어, 이번 십이월 달에, 어, 나는, 어, 대한민국 화가다에 참석하실 것 같습니다. 어, 음, 유명하신 그 우리 사공 화백님께서 주최하시는 것 같은데, 어, 어, 사공 교수님께서, 어, 주최하실 것 같습니다. 그 교수님께서 주최하시면, 어, 많이들 참석될 것 같고요. 어, 쭉쭉 보겠습니다. 김영주 선생님, 추상화가 일 세대죠. 김영주 계열에 있는 김영주, 그 다음에 이두식, 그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김영주 선생님 작품 백만 원에 나왔네요. 백만 원 나왔어요. 어, 쭉쭉 가보겠습니다. 음, 박병호 선생님의 용장산성의 설송 백만 원부터 시작인데 십오 호 백만 원 아직 응찰 없습니다. 예전에 한번 나왔던 작품이죠. 나왔던 작품인데, 어, 김일해 선생님의 카라라는 작품이 삼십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삼십오만 원 아주 괜찮습니다. 십 호짜리 작품이 삼십만 원에 나온다는 거는 꽤 괜찮은 거예요. 꽤 괜찮은 거고, 호당 삼만 원이면 정말 괜찮은 거죠. 호당 삼만 원이면. 음, 근현대 화가님들 또는 작고하신 화가님 아니면 그 원로 화가인 중견 화가님의 작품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아주 괜찮은 겁니다. 괜찮은 거고, 음, 현대 화가님들 작품이, 어, 그에 대해서는, 그에 비해서는 호당 비슷하게 들-, 흘러 들어가요. 호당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흘러 들어가고 있으니까 근현대 우리 중견 화가님들 작품도 많이, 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아시아프 좀 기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어, 지금 여 많이들 그 미술계에, 어, 많은 분들은 많이 관심이 있거나 하신 일반인들 분은 많이 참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석하시고 미술의 폭도 넓히시고, 어, 저같이 옥션 작품 이 차 시장에서, 어, 좋은 작품을 이래 보는, 보는 안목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어, 기르면서, 어, 미술에 대한 그런 교양적 지식을 많이 쌓, 쌓으시면 아주, 어, 삶의 보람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김일해 선생님의 카라 작품 현재까지 이 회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달려가고 있는 작품까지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네, 김일해 선생님 작품까지 봤습니다. 어, 오늘은, 어, 케이옥션 리뷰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현재 수는 구독자가 여덟 분이시네요. 감사합니다. 김아딜이었습니다.